강인이만을 위한 팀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강인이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많은 책임감을 느껴야 될 것 같아요. 강인이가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
베트남과의 평가전을 6대0 대승으로 장식하며 10월 A매치를 기분 좋게 마무리했습니다. 한국 축구의 현재와 미래인 손흥민과 이강인, 이 꿈의 공격 조합이 시너지 효과를 제대로 내기 시작했습니다.
앞으로 소속팀에 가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당연히 축구선수로선 경기를 뛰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 뭐 아쉽긴 하지만 뭐 제가 선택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다시 소속팀에 돌아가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려고 하고 있어요.
어떤 말로 위로를 해줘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근데 강인이가 정말 좋은 선수고 잘 리그에서 잘하고 있지만 강인이만을 위한 팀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많은 팬분들도 강인이를 분명히 보고 싶었을 거고 저도 한 축구 팬으로서 강인이를 분명히 대한민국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하는 거를 봤으면 좋겠지만 감독님도 분명히 생각이 있으셨을 거고 또 그런 결정을 하는 데서는 분명히 어느 한 이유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분명히 강인이만 경기를 안 뛴 건 아니잖아요. K리그에서 잘하고 있는 선수들도 분명히 경기를 뛰고 싶어서 대표팀에 왔을 텐데 못 뛰는 상황이 있어서 얼마나 실망스러웠겠어요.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모든 게 이 집중이 너무 강인이한테만 가면 강인이한테도 분명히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 저도 그거를 경험을 해봤던 사람이었어서 조금 더 강인이한테 저희가 너무 많은 걸 바라고 있진 않나 라고 한번 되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소집 기간 동안 선수들도 너무 좋은 분위기 속에서 훈련하고 경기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재밌었는데 강인이는 분명히 좋은 경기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강인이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많은 책임감을 느껴야 될 것 같아요. 사실 대표팀에서 이제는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될 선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분명히 관심을 받을 거고 포커스를 받을 거기 때문에 오늘 경기로 인해서 강인이가 저희가 어떤 선수인지 분명히 잘 알고 있지만 강인이도 이런 부분을 오늘 경기를 토대로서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오늘 강인이랑 경기하면서 분명히 잘 맞은 부분들도 있었겠지만 분명히 조금 부족했던 부분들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강인이도 지금 <clears throat> 유럽 빅리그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소통으로서 풀어낼 수 있는 플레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은 점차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
손흥민 선수가 이제 이강인 선수는 좀 더 책임감을 가져야 될 시기가 온 것 같다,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
모든 선수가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대표하는 거기 때문에.
뭐 참 행복하고 좋은 일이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결국에 이강인 선수의 발에서 첫 골이 시작됐고.
축구 선수로서 사람들한테 흥미를 주고 즐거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엄청나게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. 강인이도 그거에 대해서 상당한 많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 또 많은 축구 팬분들이 강인이를 되게 좋아해 주는 것에 대해서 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또 강인이가 경기장에서 또 그거를 매 순간마다 항상 항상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참 저도 축구 선수인으로서 축구를 하는 사람으로서 되게 즐겁고 앞으로 더 성장 가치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강인이의 뭐 재능은 진짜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많은 뭐 탤런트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재능 있는 선수가 너무 많은 부담감으로 인해서 망쳐지지 않는 걸 저희가 방지해야 될 것 같고 저도 옆에서 강인이를 많이 도와주고 싶고 또 강인이가 뭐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잘 받아들여서 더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게 한 팬으로서 또 바람이고.